안녕하세요. 오늘은 저와 함께 탱크 미니카를 접어보겠습니다. 이 탱크 미니카 앞에 이렇게 뾰족한 대포가 있고 밑에는 이렇게 크롤러가 있습니다. 자, 함께 탱크 미니카 접기 시작해볼까요? 저는 이렇게 초록색 미니카를, 탱크 미니카를 접을 거니까 이렇게 초록색 색종이가 바닥으로 가게 이렇게 접어야겠죠? 자, 먼저 거의 기본처, 기본처럼 에, 에, 세모, 또 반대쪽으로 이렇게 세모를 접어줍니다. 어. 이게 선이 안 맞으면 탱크는 접기 어렵기 때문에 선은 꼭 이렇게 중, 이렇게 끝이 꼭 이렇게 세모나게 해야 되고 꼭 맞아야 됩니다. 자, 이제, 이제 이 뾰족한 부분이 여기 중심, 중심점으로 가게 쭉, 반대쪽도 똑같이 쭉 이렇게 되겠죠? 자, 자, 이제 거의 또, 거의 똑같아요, 이제. 근데 좀 다른 게 이제 거의 좀 있으면 나오, 나옵니다. 자, 이면, 이면, 이면을 여기 중심선으로 가게. 중심선 보이죠? 중심선으로 가게 접어주세요. 기왕 접으면 이렇게 세모가 튀어나오죠? 세모 안 튀어나오게, 세모 별로 안 튀어나오게 세모 잡고 쭉 접어요. 이쪽도 똑같이 세모 잡고 밀어줘요. 쭉. 자, 이 탱크 미니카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고 쉬울 수도 있어요. 자, 한번 봅시다. 자, 음, 이번엔 두, 이쪽엔 삼각주머니, 이쪽엔 사각주머니를 접을 거예요. 자, 사각주머니부터 접읍시다. 이 뼈, 이면이 요 면으로, 아니, 뭐냐? 이 뾰족한 면이 이 뼈, 이면으로 가게 한번 쭉 접어줘야 돼요. 이렇게요. 이게, 이게 요 근처에 선이 생겨야 돼요. 자, 이게 여기 근처에 선이 생겨야 돼서 됩니다. 안 그러면 사각주머니가 잘 생기지 않아요. 반대쪽도 똑같이. 똑같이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이제 이걸 세워주면 세, 삼각주머니는 평평한 뿔이 생기는데 이건 뾰족한 뿔이 생겼죠? 한 번, 한 번 접고 꼭 이 위쪽을 눌러주면 이렇게 펼쳐져요. 이 상태로 이걸 꾹꾹 눌러줘 안쪽에 손을 넣어서 펼쳐줍니다. 봐보세요. 눌러주면 펼쳐져요. 안쪽에 손을 이렇게 넣어서 펼쳐줍니다. 그럼 이렇게 네모난 상태로 꾹꾹 눌러주면 사각주머니가 나오죠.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됐죠? 이 상태로 이렇게 눌러주면 이렇게 뿔 만들었잖아요. 뿔. 그래서 이 뾰족한 부분을, 뾰족한 부분 쭉 내려주면 이게 여기 잡고 쭉 내려주면 이렇게 된 경우가 있어요. 이러면 안 되고, 이거 안 될 때는 이걸 이렇게 벌려줘요. 벌려줘. 안쪽을 벌려줘요. 이렇게 벌려서 안쪽에 손가락을 넣어 쫙쫙 펴줘요. 자, 그래서 이 상태로 이걸 눌러주면 이렇게 삼, 사각주머니가 쉽게 완성이 돼요. 반대쪽은 삼각주머니를 만들 거예요. 자, 세모 안쪽으로 들어가. 이렇게 세모를 안쪽으로 넣어주고, 세모를 안쪽으로 넣어주고, 모아주고. 자, 전처럼 전에 소드 미니카 접기 기억나죠? 소드 미니카 접기를 안 본 친구는 한번 꼭 보세, 보세요. 자, 자, 이면이 이면으로 가게 세모 접기. 이, 이쪽 부분이 꼭 뾰족해야지, 이제 뾰족해야 돼요. 이렇게 뾰족하게. 그래야지 미니카 접기가 멋있게 잘 돼요. 안 그러면 삼각주머니 만들 때 이렇게 이게 이렇게 됐을 때, 세모나게 됐을 때 이쪽 부분이 여기 이렇게 끝부분이거든요. 그쪽이 네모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꼭 뾰족하게 해주시고, 자, 이 좀 어려운 부분입니다. 자, 이제 어려운 게 아니라 쉽죠? 많이 해봤죠? 이렇게 뿔 모양을 만들어주고, 죄송해요. 못 들으셨으면 상관없고요. <laughs> 이렇게 뿔 모양이 만들어졌으면 여기 이렇게 막혀있는 부분을 쭉 눌러주면 이렇게 되죠? 이게 아니라 이 안쪽을 벌려주어서 꾹꾹 눌러주면 사각주머니가 전 가장 쉽더라고요. 삼각주머니 좀 이상하게 될 때가 있어서요. 자, 이렇게 삼각주머니가 완성이 돼요. 자, 이제 대포를 만들어줘야겠죠. 근데 대포를 만들어주기 전에 이래 미니카 보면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는 부분이 있죠? 이 고정시켜주는 부분을 만들기 위해서 거의 다 보면 이렇게 잡아요.
이렇게요. 그래서 보면 이렇게 접는데 탱크는 이렇게 안 접, 안 접습니다. 자, 자, 이 밑에 이 반면이 이렇게, 자, 이렇게요. 자, 이렇게. 옆쪽도 똑같이 이렇게, 이쪽이 이렇게 만들어지게 해줍니다. 자, 이제 대포를 만들어야겠죠? 탱크는 대포가 있어요. 대포 없는 탱크는 싸구려 탱크예요. 알죠? <laughs> 자, 아이스크림 접기 알죠? 자, 탱크도 아이스크림 접기가 필요해요. 아이스크림 접기가 대포입니다. 자, 이렇게 뾰족해졌죠? 근데 너무 굵어요. 한 번 더 얇게 한 번 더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줍니다. 이게 아이스크림 접기를 너무 많이 해서 끝부분이 아주 날카로워져요. 이게 너무 너덜너덜해질 수 있으니 잘 구겨집니다. 잘 구겨져도 상관없어요. 자, 좀 보관을 잘하시면 이렇게 빳빳합니다. 자, 이렇게 됐죠? 자, 잘 못 보신 분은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됐죠? 됐죠? 이제 아이스크림 접기, 아이스크림 접기 됐죠? 그럼 또 이 한 개를 반으로 아이스크림 접기, 이렇게 이걸 하나를 반으로 아이스크림 접기, 한 거 반으로 아이스크림 접기. 그래서 이제 이렇게 뾰족하게 세 개 이렇게 만듭니다. 자, 이렇게 대포가 좀 뾰족하게 되었죠? 자, 이제부터 크롤러를 만들 건데, 바퀴, 탱크에 바퀴가 있으면 좀 빠르지 않, 바퀴가 있으면, 바퀴 있으면 이렇게 가파른 땅을 잘 오르지 못하겠죠? 그리고 꼭 크롤러가 있어야 됩니다. 저도 이런 탱, 탱크를 하나 접었는데, 접은 건데, 이렇게 전 탱, 크롤러를 없게 한번 만들어 봤더니 잘 나가질 않더라고요. 자, 이제 크롤러를 만들 건데, 자, 거의 비슷한, 원래 미니카는 여기서 이렇게 접죠? 이건 이렇게 접지 않습니다. 이렇게 평평한 면으로 접죠? 이게 아니고, 이렇게 대포하고 이게 있는 부분으로, 부분으로 이렇게 접어줘요. 자, 자, 보셨죠? 이쪽으로 이렇게 반 접어주고 반대쪽도 똑같이 반 접어줍니다. 이게 끝 아니에요? 이러면 대포가 보이지 않잖아요. 크롤러를 만든다고. 이 크롤러가 이렇게 두껍지 않아요. 자, 그래서 아까 접은 거 이거 있죠? 이걸 반으로 또 접어줍니다.
또 이렇게 반으로 접어줍니다. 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못 보신 분은. 자, 자, 이걸 먼저 반으로 이렇게 접었죠? 접었죠? 자, 또 이걸 반으로 이렇게 접어줍니다. 나중에 이게 고정이 될 거예요. 고정이 되었죠? 자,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반을 접어줍니다. 죄송해요. 자, 자, 이렇게 됐죠? <laughs> 죄송해요. 저희 좀 뭐가 있어서요. 자, 이렇게 쿨, 이렇게 쿨러 모양이 됐는데, 이렇게 대포가 있는 쪽에 쿨러가 있죠? 대포를 바깥쪽으로 만들어준 거예요. 자, 이제 거의 다 완성했습니다. 자, 뒤집어주세요. 이게 대포가 있는 부분을 확인하고 뒤집어야 돼요. 안 그러면 잘못합니다. 자, 대포가 있는 뾰족한 부분을 이 가운데까지, 가운데 보이죠? 가운데 점 보이죠? 이쪽까지 쭉 내려서 대포가 접히면 좀 나중에 더 낡아, 낡아집니다. 이렇게 중심까지 이 대포가 있는 부분이죠? 뒤집어서 이 중심점까지 쭉 내려줍니다. 이렇게 됐죠? 그럼 이렇게 대포 뽕 하고 튀어나와요. 자, 그러면 이제 이쪽 대포가 없는 부분을 접어줄 건데, 자, 이 대포 없는 부분을 대포에 이렇게 비춰보면 이렇게 세모나게 된 부분이 있어요. 이 세모나게 된 부분까지 쭉 올려서 접어줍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쭉 올려 접었죠. 이렇게. 잘 보이나요? 이렇게 돼 있는 걸 이렇게 이 세모난 부분까지요. 이렇게 세모난 부분까지. 자, 그럼 이제 이거 아까 저 이렇게 세모나게 접었던 걸 이렇게 풀어줘요. 풀었어요? 이렇게 날개처럼 되게요. 이건 탱크 날개 없어요. 날개 있으면 날 수가 있겠죠? 자, 돼 있는 걸 다시 펼, 펼친 다음 좀 방법이 다르게 여기 이렇게 날개처럼 되어 있는 부분을 먼저 안으로 접고 이 탱크 포, 대포를 이렇게 저, 먼저 접습니다. 탱크 대포를 들어보면 이렇게 공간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공간. 이 조립만 하면 끝, 끝납니다. 자, 이렇게 공간 보이죠? 이 공간 속에 아까 만든 이 세모를 이렇게 이렇게 집어넣어 주세요. 딱 고정이 됩니다. 보셨나요? 못 보셨을 것 같은데요? <laughs> 제가 위, 또 위에다 들고 해서요. 자, 이렇게 됐죠? 뭐죠? 이렇게 이렇게 됐는데 이 대포를 대포 밑부분을 이렇게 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럼 오늘 탱크 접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저거 탱크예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예, 예. 그럼, 그럼 다음 시간에 기초 미니카 접기에서 만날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